어떻게 까는 거야? 렌즈? 오케이. 잠시만요. 됐네요. 네. 포장지가 예쁘고요. 첼시 부츠네요. 오, 멋있어요. 네, 첼시 부츠인 것 같고요. 첼시 부츠예요. 감사합니다. 제가 조만간 한번 입고 찍도록 하겠고요. 다음 거 화이트라고 적혀있네요. 아, 이거 어떻게 까는 거야? 이렇게 까는 게 어려워. 오케이. 이거는 무슨 부츠인지 모르겠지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소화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다음 거. 아, 까는 게 너무 힘들다. 아, 이거는 저거와 같은 검은색인 것 같아요. 예쁜 데서 예쁜 신발들 보내주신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발이요? 아니에요. 저 10 up 했을 거예요. 저거 작게 신으면 좀 바보 같다 해서. <coughs> 제 발 사이즈는 260이고요. 50도 맞고요. 50인데 60과 70을 신어요. 그리고 이 반지 꼈는데 이게 줄인 게 아니고 집에 밴드가 뽀로로 밴드밖에 없어서 이거 하고 이렇게 하면 맞아요. 아, 밥 만둣국 먹었어요. 따뜻하더라고요. 만족. <coughs> 네. 아무튼 요즘에 옷을 다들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좋아요. 제가 옷을 진짜 좋아하는데 저 진짜 옷을 좋아하거든요. <coughs> 그래서 그리고 저기 기리보이 형이 준 패딩도 있어요. 그러고 네, 기리보이 형이 준 패딩 잘 입고 있고 기리보이 형 사랑합니다. 그리고 네, 아무튼 옷을 좋아해서 정말, 아, 이거 팬들이 보내주신 게 아니고 이제 그냥 브랜드에서 보내주시는 건데, 옷은 이제 저는 여러 군데서 사는데 일단 좋아하는 브랜드는, 한국 브랜드는 다잉브리드. 아, 가디건도 샀는데 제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걸 샀거든요. 가디건인데 다잉브리드라는 브랜드고 좋아해요, 다잉브리드. 그리고 스파 브랜드는 이제 코스나 자라를 좋아하고요. <coughs> 네, 당연히 스트리트 브랜드는 시토키닌이고, 그 다음에 디자이너 브랜드는 생로랑과 디올을 좋아합니다. 아, 그리고 그 마지엘라 좋아하고요. 네, 요즘에 엄청 많이 돈을 써가지고 좀 아껴야 될 것 같아요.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맞아요. 코스 진짜 예뻐요, 여러분들. 근데 코스는 <coughs> 그 사이즈가 좀 저 사이즈 예민해서 항상 가보고 사고요. 그 영등포 타임스퀘어에 많이 가고요. 네, 좋아합니다. 디올이요? 맞아요. 디올 좋아해요. 맞아요. 제가 1차 때 입은 디올을 보여드릴게요. 1차 때 제가 일부러 디올 입고 싶어서 디올 입었는데 브랜딩을 하더라고요. 이걸 입었는데 다 브랜딩 해가지고 이게 디올인지 아무도 몰라. 그냥 반팔 입은 줄 알아. 참 너무해. 네, 그러고요. 저는 쉬는 날에는 이걸 하고요. 네. 또 뭘 보여드릴 게 있을까?
그루블린 체인이고요. 그리고 그 프로필 사진 처음 찍을 때 라비 형이 생로랑을 사줬는데 저기 너무 깊게 들어가 있다. 보여드릴게요. 이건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이에요. 회사 처음 들어왔을 때 라비 형이 <coughs> 갑자기, 저는 그때 갤러리아를 처음 가봤는데 라비 형이 뭐 가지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봐라 이러길래 저는 생로랑을 가지고 싶어요 해서 갔는데 엄청 비쌌거든요. 근데 그걸 사주더라고요. 역시 my boss. 그리고 제 지갑이고요. 생로랑입니다. 그리고 얘는 버즈라이트예요. 얘는 LED고 여기 항상 있어요. 가사를 요즘에 글씨로 쓰는데 노력 중이고요. 이건 제 방의 냄새에 책임져주는 페브리즈고요. <laughs> 아니요. 저 샤워하고 켰어요. 밥 기다리는 동안 샤워하고. 네. <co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밥 먹었어요. 제 LP를 자랑할게요. 예. 이게 제 LP들인데, 아니, 잘 때 오지 않았어요. <coughs> 이거는 그 스파이더맨 앨범의 LP예요. 그리고 이건 저의 영웅, 제가 랩을 엄청 보고 가사에서 엄청 영감을 받는 닙시 허슬의 Victory Lap 2 앨범이고요. 이분은 지금 돌아가셨어요. 제가 작년 쇼미 8 때 Rest in Peace Nipsey라고 했잖아요. 그분입니다. 그리고 저가 슬픔을 표현할 수 있게 해준 주스 월드. 그 다음에 잭 보이스, 트래비스 스캇 앨범 이고요. 블랙팬서. 제가 블랙팬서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마블에서. 저기 블랙팬서 피규어 있어요. 그리고 플레이보이 카티 앨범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더 사고 싶어요. 제 취미예요, 이거는. 잠시만요. 뭐가 떨어진 거야? <coughs> 네, 개봉 안 해요. 절대 안 해요.